JFK 공항 입국, 이걸 어떻게 하면 좀 자신감 있게 통과할 수 있을지 핵심 정보만 쏙쏙 뽑아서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Passport, please. Thank you.
좋습니다.
자, 그 시간 절약해준다는 Mobile Passport Control MPC 앱인데요.
아, 네네. MPC 앱. 그러니까 미국 방문이 아예 처음이라서 시스템에 지문 같은 생체 정보가 아직 없는 분들은 앱으로 큐알코드를 받아도 결국에는 일반 줄로 가라고 안내받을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어, 첫 방문자는 MPC 앱이 마법은 아니다. 미리 알아둬야겠네요. 자, 이제 진짜 제일 떨리는 순간, 입국 심사 인터뷰입니다. 아, 심사관들 왜 이렇게 막 꼬치꼬치 캐묻는 걸까요?
아하, 그렇죠. 사실 심사관이 궁극적으로 확인하고 싶은 건 딱 세 가지예요.
세 가지요?
네. 첫째, 당신 진짜 누구냐? 신원. 둘째, 여기 왜 왔냐? 목적이 합법적이고 정말 잠깐 있다 갈 거냐? 방문 목적. 셋째, 여행 끝나면 반드시 미국 떠날 거냐? 귀국 의사. 이거죠. 모든 질문은 결국 이 세 가지에 대한 확신을 얻으려는 거예요.
아하, 신원, 목적, 귀국 의사. 오케이. 그럼 자주 묻는 질문들 어떻게 답하는 게 좋을까요? 예를 들어서 purpose of visit, 방문 목적 물으면요?
어, 그럴 땐 그냥 명확하고 간결하게 sightseeing in New York City, 나 뭐 그냥 tourism, 요렇게요.
체류 기간은요? How long staying?
이것도 딱 떨어지게 for ten days. 열흘이면 열흘. 그리고 이때 왕복 항공권 e-ticket 준비해뒀다가 보여주면 더 좋고요.
아, 증거 자료. 숙소는요? Where staying?
이것도 예약한 호텔 이름이랑 지역, 예를 들어 호텔 XYZ in Manhattan 이렇게요. 그리고 예약 확인서 바로 보여줄 수 있게 준비해 두시고요.
직업, What do you do? 이것도 묻는다면서요?
네, 중요해요. 이게 왜냐면 한국에 돌아갈 확실한 기반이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거든요. 사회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나는 여행만 하고 돌아갈 사람이다. 이걸 어필하는 거죠.
아하, 돈은 얼마나 가져왔냐? How much money? 이것도요?
네, 이것도 솔직하게 말씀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현금이 좀 적으면 I have 뭐 한 삼백 달러 in cash and I'll be using credit cards mainly. 이런 식으로 신용카드 주로 쓸 거라고 덧붙이면 되고요.
알겠습니다.
근데 뭐니 뭐니 해도 태도가 중요합니다. 자신감 있게, 정직하게, 눈 피하지 마시고 간결하게 답하시고요. 농담 같은 건 절대 안 돼요. 진지하게.
네.
그리고 영어가 좀 어렵다, 잘 안 들린다 싶으면 절대 그냥 넘어가거나 추측해서 답하지 마세요. Pardon me? 아니면 Could you please repeat that? 이렇게 정중하게 다시 물어보는 게 백 번 낫습니다.
아, 네. 꼭 다시 물어봐야겠네요. 그런데 만약에 정말 운이 없어서 이 차 심사, 그 secondary inspection으로 가게 되면 어떡하죠? 아, 생각만 해도 떨리는데요.
일단, 일단 너무 당황하지 마세요. 그게 제일 중요해요.
네.
이 차 심사 가는 게 뭐 무조건 의심받아서 그런 건 아닐 수도 있거든요. 그냥 무작위 검사일 수도 있고.
뭐 제출한 정보 확인이 좀 더 필요한 경우도 있고 이유는 다양해요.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여기서도 그냥 침착하게, 정중하게, 그리고 물어보는 말에 일관되고 정직하게 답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거 정말 중요한데요. 심사관이 어떤 서류 같은 거 내밀면서 사인하라고 할 때 있잖아요.
네네.
특히 뭐 입국 신청을 스스로 포기한다, 자진 철회한다 이런 내용의 서류, Form 아이 사십칠 같은 거요. 내용을 정말 완벽하게 이해하기 전에는 절대 절대 서명하시면 안 됩니다.
와, 왜요?
그거 서명하는 순간 그냥 입국을 스스로 포기하는 거고 나중에 뭐 항소할 권리 이런 것도 다 없어질 수 있어요. 굉장히 신중해야 합니다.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침착하게 대응하면 어, 대부분의 합법적인 여행자들은 다 통과합니다. 너무 걱정 마시고요.
휴,